마상, 마상은 상마상. 멋진 남자. 자,
열어야죠.
직접 잡으실 거예요? 네, 네.
아, 맞죠? 어떻게 해도 좋아요.
자, 여기 나가야 되겠죠?
예, 나가, 나가고요.
예, 귀마 대 귀마 전공품 면포 하시나요?
예, 면포하고요.
면포하고, 자, 일단 여기를 열기, 우측으로 열어서 좌측은 안 돼요.
예, 일단 열고요.
기상 나가는 자리니까 여기 나간다는 거고. 일단 네모입니까?
일단 나가. 예,
자, 일단 나가서 여기를 보고 가는 거죠. 이쪽은 조금 안 해요. 이쪽은 한 삼십 퍼센트를 보고 여기를 칠십 퍼센트를 이쪽을 보는 거죠. 오호.
큰 거야.
이거는 뭐 이렇게 나가서 양차 합수 작전을 할 수도 있고, 차 한 칸 들어서서 바로 올라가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
잠깐, 잠깐만.
빠른 발걸음이면 들어오는 게 좋아요.
예, 예, 자, 한번 들어서야죠.
네, 그래서 쭉 올라가서 여기 상대도 차가 올라서서 네, 이리 올 수도 있죠. 그러면 여기를 때리고 들어갈 때 여기 붙여서 여기 끼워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
잠깐만요. 예, 예, 귀상 나가고요.
상도 한번 나가줄 수 있겠네. 기상 한번 나중에 때리자고 하면 구형 포진인데 요거 때리고 먹을 때 요거를 때리겠다.
예, 나가.
이렇게 가는 작전이 있고, 또 요렇게 두나요? 올리나요? 올릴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상이 여기 올라와서 차가 여기 올라서지 못하도록 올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건 뭐예요? 먹을 때 먹어도 이거는 먹는다는 얘기인데 치고 들어간다.
예, 치고 들어가요.
예.
일단 먹고요.
자, 일단 먹고 또 여기를 걸었죠. 그리고 치고 들어가서 여기 또 끼울 수도 있고, 백포스해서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, 아주 뭐, 예, 좋습니다.
예, 이제 저쪽 움직임, 움직이는 걸 봐서요. 잠깐만요.
장군을 치면 어떡하나. 이 장군도 있고
아, 예, 장군 칠 필요 없이.
이 장군도 있어서 이건 안 해요?
예, 뒤로 두고 먹고요. 아, 예, 그, 뒤로 두고 먹죠.
음흠.
조금이라도 갖춰주면 안 되죠.
여기 들어가서 끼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자, 이리 왔나요?
그러니까, 잠깐만.
자, 차가 요런 자리 오나요?
예, 예, 그 자리 가고요.
자, 여기는 여기 장군 불러서 상장 나오고, 여기서 사를 올리면 상이 여기를 가서 이쪽을 센터링 치겠다 이러는 거고, 이쪽 부분에 약한 점이 있냐 없냐를 살펴봐야죠.
장기판을 쫙 이렇게, 저는 오늘 아침에 이런, 아, 요즘에 저도요. 어, 꿈에 장기판이 막 생각나가지고.
잠깐만요.
자, 일단 장군을 먼저 갈 수가 있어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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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에 먼저.
예, 장 먼저 가서 여기 잡는 거는 놔두고 이쪽에 웅수부터 보고, 이게 여기를 가면 여기와 여기를 같이 비치니까, 예.
예, 그게, 그게 선, 그게 선수니까.
아니, 밤에 장기 뜨는 게 나와요. 꿈에. 그래서 그 판을 자꾸 보는, 대다보는 게 수가 안 풀리는 수 같은 그 뭐 형태가 지금도 기억에 남는 형태인데, 묘한 형태를 가지고. 네, 최종근 프로님 오셨네요. 최종근 프로님 오셨어요.
아, 예, 글쎄.
어서 오세요, 최종근 프로님. 네, 좋습니다. 네, 네, 인사를 또 하시네요. 자, 최종근 프로님은 요즘에 뭐 면상, 그 뭐야, 돌려받기 면상, 봉화 면상을, 이건 뭐예요?
예, 상장.
오호, 이거는, 예, 이거 몇 단이, 이 멋진 남자 사십삼 점 일 퍼센트인데 이런 거 이렇게 실수하시면, 예, 정말 아니 됩니다.
예, 거의, 그,
이건 올리면 이걸 먹는 게 아니라 이걸 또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걸로 하면 또 이거 뜨면 장, 또 올려서 장, 이거, 이거 올리면 이거 먹을 수도 있는데 요거 먹을 수도, 예?
아, 아니, 무조건 사야 사 먹죠. 그건 무조건 사,
먹을 게 많아요. 아, 감사합니다.
무조건 사 먹.
자, 기다려진대요. 기다려진대요. 자, 요것도 그렇고 여기 빠지면 장 하면 요 등이죠. 예, 여기 갖다 놔도 올라가서 계속 여기를 갖다 놨더라도 이렇게 장군하고 또 차가 올려봐야 되죠. 또 먹어요. 또 떠요. 이쪽으로 뜨면서 이 장 이것도 잡으러 가고. 네, 여기 걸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? 예, 정말. 예, 최종훈 프로님이 우리 기다려진다고. 자, 요걸 먹을 수, 아, 그냥 던졌네.
일단, 일단 먹고 자.
예. 이십팔 수 만에, 오, 정말 멋진 수로 마감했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상대로 실수했어요.